부모님이 몇 달 새 갑자기 살이 빠지셨나요? 어르신 체중 감소에는 크게 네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영양실조. 씹기 삼키기 불편이나 입맛 저하로 식사량이 줄어드는 경우. 둘째, 만성질환. 당뇨, 갑상선 폐질환 같은 질환도 체중을 빠르게 줄입니다. 셋째, 암. 위암, 대장암은 초기 증상 없이 살만 빠지는 경우. 넷째, 우울증 같은 정신적 요인입니다. 여섯 개월 사이 체중이 오 퍼센트 이상 줄었거나 피로무기력, 소화불량, 혈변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이때 생활관리도 중요합니다. 음식은 잘 씹히도록 부드럽게 조리하고 단백질과 칼로리가 풍부한 반찬을 챙겨야 합니다. 죽, 스프, 두유 등 단백질 보충 음료도 도움이 됩니다. 또 가족과 함께 식사하면 섭취량이 늘어나고 정서적 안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시는 경우 방문요양 서비스를 통해 식사 준비와 약 복용 관리, 정기적인 건강 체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체중, 식사량을 꾸준히 기록하면 작은 변화를 빨리 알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체중 감소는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말고 생활관리와 조기검진으로 부모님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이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